타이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여기 한국 타이마사지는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여기 살짝 찍어갈게요. 한번 봐보세요. 저는 일 인실 안내받고 옷 갈아입고 지금 대기 중이에요. 이 마사지사가 오셔서 족욕부터 시작해 주십니다. 족욕실이에요. 태국 느낌 물씬 나죠? 차 골라서 이렇게 선택할 수 있고, 이렇게 족욕부터 시작합니다.
You take photo?
네.
Okay, okay.
Your face no.
Okay, no problem.
Yeah, don't worry.
Okay, okay.
Yeah, thank you. Really, your name?
네.
<laughs> สวัสดีค่ะ.
โอเค สวัสดีค่ะ Thailand.
You from Thailand?
네.
Yeah. I love Thailand. Yeah, very beautiful.
간단한 인사를 하고 마사지를 시작했어요.
Thai people.
Thank you.
<laughs>
기도부터 하고 시작하셔서 놀랐어요. 뒷면부터 정성껏 마사지 해주십니다. 한국에서 마사지 받는 게 태국 현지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태국 현지분들은 좀 자유로우셔서 마사지 하실 때 좀 잡담도 하시고 좀 설렁설렁하는 느낌도 없지 않은데 한국에서 타이마사지 받으면 어, 그런 분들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모두 정성스럽게 성실하게 잘해주셨어요. 중간에 화장실 가신다고 하셨는데 저도 중간에 화장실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다리도 꺾어주시고요. 정말 시원했습니다. 마사지 받는 순서나 느낌은 태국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셨고요.
이렇게 확실하게 스트레칭도 해주십니다. 저를 마사지 해주신 분은 릴리라는 이름의 제 또래 중년 여성이었는데요. 힘이 좋으시고 성실하셔서 아주 잘해주셨어요. 마지막으로 스트레칭까지 완벽하게 완료! 몸이 노곤노곤 잘 풀렸습니다. 로컬에서 마사지 받은 것처럼 진짜 좋았어요. 머리가 좀 부시시해지긴 했지만 만족스럽습니다. 어, 낮에는 요즘 타이마사지 이렇게 가격이 저렴해요.
제가 지금 받고 나왔는데, 제가 지금 받고 나왔는데 가격이 괜찮아요.
한 시간에 타이 마사지 현금가로 삼만 원이더라고요. 오전에 시간 있을 때, 몸 상태 안 좋을 때 올만한 것 같아요.
만 원. 주간이라고 육십 분에 삼만 원.
화장 좀 하고 나왔을걸. 얼굴 너무 맨 얼굴이 돼가지고, 어, 가온이 데리러 가는 길인데 좀 부끄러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잇맘의 사생활 티비, 다음에 또 만나요.